낙엽 ㅡ유안진. 낙엽이 진다. 무지와 만용의 지난 여름철, 사랑이라 이름한 헛개비에 홀리며 콧대 높은 내 자존이, 참말로 목숨보다 무겁던 중년의 자존이 쏟아 흘린 피. 낭자의 얼룩질 꿈이 진다. 혀깨물어 까무라쳐도 지워지지 않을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수모까지 발기 발기 드러내어 너 보아라고 단죄하는 거울 같은 가을 하늘 아래 한 여성을 지탱해 주던 오기가 진다. 꽃보다 진한 잎이 진다. 진다.